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차세대 전기차 시장에서 현대자동차가 테슬라와 경쟁을 펼칠 대표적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현대자동차에 집중하십시오. 이 영상을 내보낸 이후에 아, 많은 분들이 야, 그럴 것 같아. 현대자동차는 그만한 능력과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해주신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이게 무슨 멍멍 소리야. 자다가 뭐 떨어지는 소리야. 말도 안 현대자동차 몰라? 현대자동차를 대변하는 말은 fast follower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거 알잖아. 뭐 많은 분들이 각자의 의견을 자유롭게 제시하는 것은 좋은 현상입니다. 이걸 통해서 생각을 넓힐 수 있고 또 합리적인 결론에 도달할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는 많은 땔감들을 제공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좀 간과하셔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 현대자동차에 대한 평가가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일 박합니다. 물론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문제점이 발생하면 그걸 가장 빠르게 피부로 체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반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을 했고요. 과거에는 현대자동차가 못한 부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내수 차별, 그리고 또 뭐 에이에스 관련된 결함, 우리나라는 소비자보호법이 또 약하기 때문에 징벌적 손해배상이 전방위적으로 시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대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잡음이 좀 많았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현대자동차가 대단한 완성차 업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미국이나 뭐 그 외의 소비자들은 어, 그럴 수 있겠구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반면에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laughs> 이런 반응이 더 많은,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자, 아, 앞으로 아이오닉 파이브가 나오면 기술적인 특이점을 통해서 세분화해서 자세한 기술적인 설명을 저희가 보충을 해서 드리겠습니다만, 개론적인 얘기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예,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어, 현대자동차 이지엠피의 powertrain의 대부분의 기술들은 리막 오토모빌리와 협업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뭐 잘 알려져 있는 상황, 사실이죠. 리막 오토모빌리의 지분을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폭스바겐입니다. 포르쉐와 폭스바겐 예, 이십오 퍼센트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부가티를 통해서 십 퍼센트 정도 더 지분을 가져왔죠. 현대자동차가 리막에 관심을 가진 건 이천십구 년 오월입니다. 이때 팔천만 유로를 현금 투자를 해서 협력이 시작이 됐습니다. 리막 오토모빌리는 이천구 년에 설립된 기업이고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출신의 마테 리마츠, 천구백팔십팔 년생입니다. 서른네 세, 굉장히 젊은 청년 사업가입니다. 자, 이분이 자동차 매니아였어요. 드리프트 대회에 참가를 해서 자동차를 손수 튜닝을 하는 튜너였습니다. 가정도 평범한, 예, 금수저 뭐 다 이런 배경 아닙니다.
자, 그런데 폭발 사고를 겪고 나서 야, 이걸 전기차로 한번 개조를 해볼까? 당시에 일론 머스크의 전기를 읽고 자서전을 읽고 오, 이거 정말 전기차가 미래 방향이겠구나. 그래서 자작으로 이삼공 삼 시리즈를 전기차로 개조를 했는데 이게 괄목할 만큼 시선을 많이 끌었습니다. 그래서 크로아티아 상공부와 또 가족들의 지원, 외부 일부 투자를 바탕으로 이천구 년에 설립한 회사가 리막 오토모빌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전기 자전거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작은 규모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의 컨셉트카 중에서 두 번째로 개발된 씨투, 곧 양산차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이 차가 천구백 마력, 제로백 이 점 팔 초를 내는 그야말로 하이퍼카를 다 무너뜨리는 엄청난 성능으로 전 세계 주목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가장 빠른 촉을 보였던 업체가 폭스바겐입니다. 당시에 포르쉐를 통해서 전기차 사업, 팔백 볼트 시스템의 전기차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독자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씨투에서 구현된 기술을 보니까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이게 더 빠른 발전, 그리고 또 궁극적인 테슬라를 압박할 수 있는 기술적인 특이점들이 여러 군데 보였습니다. 팔백 볼트 시스템, 삼백오십 킬로와트 고속 충전 시스템, 감속기 오일을 직접 쿨링하는 쿨링 시스템을 비롯해서 와, 이거 괜찮겠는데 폭스바겐이 접근을 했어요. 포르쉐를 기반으로 해서 야, 우리가 타이칸 프로젝트 할 건데 이거 같이 하자. 그리고 우리가 지분을 좀 확보를 하고 싶은데 뭐 인수하면 더 좋고. 그런데 마테 리마츠 사장은 독자적인 브이씨 기업으로 계속 성장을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아, 협력합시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주고 타이칸 프로젝트를 비롯해서 구일일 파나메라 전기차까지 앞으로 계속 지속적인 협력을 하자. 그런데 이 십오 퍼센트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원래는 현금을 대략적으로 한 천오백억 정도를 줘야 되는데 당시 기준으로 이 타이칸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폭스바겐이 내민 현금이 사백억 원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전기차 사업을 전방위적으로 하면서 지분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줄게, 이런 방식으로 제안을 했고, 뭐 그 정도 투자금이라도 받아야 되는 입장의 신생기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제안을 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폭스바겐이 상당히 주도면밀하고 영악한 게 자금을 통해서 이 기업의 숨통을 틔워주게 되면 계속 지분 확보를 하기 어려우니까 자금적으로 좀 어려움을 주기 위한 그런 접근을 하지 않았나. 그런데 이때 당시 이제 현대가 갑자기 중간에 끼어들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팔천만 유로를 들고 옵니다. 천억이 넘는 돈이죠. 그러면서 야, 우리도 협력할래? 우리랑 같이 차세대 powertrain 같이 연구해보자. 자, 당시에 마테 리마츠 어, 사장은 이 자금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가 이 팔천만 유로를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예, 폭스바겐에 인수될 수밖에 없었던 긴급한 급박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천만 유로를 사인하는 자리에서 사인을 하고 나서 마테 리마츠 사장이 눈물이 글썽거리는, 예, 직원들이 그래서 같이 막 울 뻔했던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너무 수고했다, 너무 대단하다, 이제 우리는 성장만 남았다 해서 자체적으로 축배를 들고 그랬다고 합니다. 현대가 폭스바겐의 그 영악한, 정말 주도면 면밀한 리막 오토모빌리의 인수에 제동을 걸어버린 거예요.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진짜 와, 현대 속된 말로 죽이고 싶도록 미울 겁니다. 자, 그럼 현대는 폭스바겐 같은 촉이 있었느냐? 정의선 회장 체제로 바뀌면서 아, 정의선 회장이 큰 그림을 그린, 청사진을 그리는 면에 있어서 좀 탁월한 게 아니냐, 이런 평가들이 있습니다. 동의합니다. 정말 대단한 시각을 가지고 있고 또 미래 사업을 전방위적으로 펼치는 데 있어서 이 촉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 리막은요, 이 촉이 작동을 해서 청사진의 일부분으로 세심하게 계획해서 투자한 거는 아니었습니다. 이 재미있는 건데, <laughs> 당시 현대자동차가 미국의 스타트업 중에서 이제 두 군데 투자를 전략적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전기차 업체. 근데 이게 결렬이 됐어요. 조건이 맞지 않아서. 그래서 새로운 투자처가 긴급하게 필요했습니다. 미래 전기차 사업은 해야 되겠고 플랫폼 만들어야 되겠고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갈까 하다가 리막 오토모빌의 자금이 지금 긴급하게 필요한 입장이라, 그리고 또 powertrain 완성도가 굉장히 좋은데 저쪽과 협약을 하게 되면은 뭔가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제안이 왔다고. 내부적으로요. 그런데 리막 오토모빌은 아시다시피 고성능 스포츠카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powertrain을. 그러니까 대중차에 해당하는 어떤 기술적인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하고 분위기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야, 저 회사가 우리랑 맞겠니? 아니, 그런데 저거를 현대 스타일로 우리가 modify 하게 되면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 좋아. 그럼 한번 타진해봐. 해서 극적으로 예, 투자가 결정이 된 겁니다. 어찌됐든 의도치는 않았는데 이렇게 들어오는 바람에 폭스바겐이 리막 오토모빌리의 그 테슬라를 압박할 수 있는 주요 기술들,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 powertrain 업체를 독식해서 자회사화하는 걸 막았어요. 덕분에 리막 오토모빌리는 현대자동차와 협약을 할 수 있었고 피씨에이 그룹하고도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더 큰 사업을 할 수 있었고, 뭐 다른 기업들들이 이제 powertrain 공급 계약을 계속 맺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비엠더블유 M, 벤츠 에이엠지도 작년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진짜 속된 말로 환장하는 거죠. 우리가 독식해가지고 포르쉐, 아우디, 폭스바겐 이렇게 차등으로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경쟁력을 높여가지고 테슬라를 압박하는 유일한 제조사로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는데 현대가 재를 뿌려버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리막 오토모빌리가 이제 폭스바겐하고도 일을 했고 포르쉐랑도 일을 했고 현대하고도 협업을 했습니다. 자, 포르쉐를 통해서는 dynamics를 정말 잘 배웠다. 어, 이 포르쉐가 가지고 있는 vehicle dynamics는 진짜 와, 이 정도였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완벽주의, 그리고 지금까지 쌓아놓은 경험치, 노하우, 데이터 뭐 이런 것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이칸을 만들면서 앞으로 우리가 vehicle dynamics, 그다음 powertrain 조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해답을 찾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현대와 협업한 결과는 더 놀랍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였냐면 현대가 처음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타이칸에 들어간 powertrain 참 좋던데. 그죠? 좋죠. 근데 왜요? 저거를 아이오닉 우리가 오, 육, 칠 뭐 이렇게 개발할 건데 거기에다 좀, 그러니까 리막이 처음에 그랬답니다. 기술진들이. <laughs> 이런 황당한 사람들을 봤나. 아니 저거는요. 저거는 최소 일억 이상 우리가 엠에이엠지, 포르쉐 이걸 기반으로 개발, 저 씨투가 거의 십팔만 유로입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거를 이렇게 낮추는데도 우리가 속된 말로 개고생했는데 이게 양산차, 아, 이거 뭐 얼만데요 그거? 한 오천? 육, 비싸 육. 처음에는 이렇게 난색을 표했답니다. 그래서 얘기를 진행하다, 야 그럼 무슨 계획인데? 그랬더니, 아 우리가 기술자를 보낼 테니까 그 기술자와 함께 협업을 해서 코스트를 한번 낮춰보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아 뭐 해보죠 뭐. 안 되면 말고. 시작을 했는데 <laughs> 정말 최단시간 내에 육 개월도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이걸 아이오닉 오, 식스에 예, 실어 놓도록 그 코스트를 낮추는 그런 엄청난 <laughs> 업적을 현대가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들, 이 사람들 도대체 뭐지? 아니 이렇게 비싼 기술들, 이렇게 고가의 powertrain을 어떻게 저런 차에다가 맞게 조율을 해내지? 여기에서 경악을 했다는 겁니다. 현대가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테슬라가 왜 현대를 무서워하느냐면요. 테슬라가 못 가지고 있는 세 가지가, 첫 번째, 높은 품질력. 이 양산화를 통해서 최대한 높은 코스트를 들이지 않고 좋은 품질의 대중차를 생산해낼 수 있는 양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신 기술을 최대한 저렴하게 코스트를 낮춰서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현대는 내연 자동차 중에서 수직 계열화가 제일 잘 돼 있는 기업입니다. 브이씨 기업들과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테슬라만큼은 아니지만 테슬라에 준하는 수직 계열화를 이룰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의 베리에이션, 다양한 형태의 자동차를 쏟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세 가지가 테슬라가 현대를 가장 껄끄러운 상대로 보는 이유입니다. 이건 애플도 아, 현대라면 우리가 생산하는 가격대의 고품질의 자동차를 여러 종류 위탁 생산해서 납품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통해서 계속 애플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입장이에요. 근데 이제 조건과 관련된 세부적인 입장들, 뭐 이런 조율, 이런 것들을 좀 토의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자, 이러한 상태에서 지금 현대자동차가 이런 위치에 있어요. 전기차 사업에서는 이게 더 빛을 발하는 게 뭐냐면, 기계장치 위주의 자동차들은요, 이 최신 기술들을 빠르게 코스트를 낮춰서 이걸 대중차에 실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전기차는 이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 높게는 칠십 퍼센트까지도 예, 범위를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제품처럼 빠르게 기술을 대중화시켜서 코스트를 낮춰서 더 낮은 가격에 예, 많은 제품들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형성하기가 좋습니다. 우리나라 전자기업들이 잘하는 부분들이에요. 자, 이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게임 체인저로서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현대자동차가 왜 전기차 시대에 빠르게 테슬라의 경쟁자로 급부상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느냐. 개론적인 이야기 중에서 비하인드 스토리 중에 한 가지만은 일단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기술적인 특이점, 또 자율주행에 현대자동차가 생각보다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앱티브와 함께 세운 설립한 모셔널, 지금 사 단계 자율주행을 목표로 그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데, 뭐 내부적으로는 그 결과물을 곧 이천이십이 년도 늦어도 이천이십이 년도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시리즈에는 단순히 전기자동차로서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보다 진보된 형태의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확장된 모빌리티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예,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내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도 예, 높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공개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아이오닉 실차가 공개되면서 차근차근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플과의 협업도, 어, 늦어도 아마 올해 안에는 방향성이 이제 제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애플도 지금 신중한 입장이고 현대도 신중한 입장이고 이게 또 결렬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 우리가 유의주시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할 것인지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애플 입장에서도 지금 현대 이상의 파트너를 찾기가 어려운 입장이고, 현대도 애플과 같은 brand value를 가지고 있으면서 앞으로 유에이엠 시장을 비롯한 전반적인 모빌리티 시장에서 브랜드를 끌어올려 테슬라를 압박할 수 있을 만큼의 연합전선을 구축할 수 있을 만큼 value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을 찾기도 어려운 입장입니다. 그래서 두 기업 간의 협력은 상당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일전에 제네시스 전략이 수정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제네시스 전략이 수정돼야 된다, 폐기해야 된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연 자동차를 중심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 제네시스 전략은 전면 수정돼야 된다. 이게 미래 electronic powertrain에 맞게 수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네시스의 성과가 생각보다는 좋아요. 어떤 부분에 좋냐면 지금까지 내연 자동차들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레거시를 이용해서 과도하게 비용을 요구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네시스가 그 비용적인 차원을 상당히 낮췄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거보다 더 기대할 수 있는 고급감, 또 사용 편의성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시장에서 뭐 제이디 파워라든지 컨슈머 리포트 이런 쪽에서 품질력이 빠르게 올라와서 와, 이 정도면은 가성비 훌륭해. 프리미엄 시장에서 주목을 할 만한 그 정도의 수준까지는 올라왔어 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name value가 부족한 거죠. 아직까지 프리미엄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brand value가 떨어지다 보니까 야, 이 가격에 이걸 살 바에는 좀 더 이런 식으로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제네시스가 빠르게 해외 시장에 성장을 못하는 건데, 자, 이거를 전기차 시장에 그대로 이관을 해서 저렴한 가격대에 구현 가능한 프리미엄, 그리고 보다 확장된 편리성, 이런 것들을 리막 오토모빌을 통해서 조율했던 테슬라보다 앞서는 부분들도 일부 있고 또 뭐 떨어지는 부분도 몇 가지 있겠죠. 그러면서 대등하게 경쟁을 펼칠 수 있을 만큼의 완성도를 갖추고 있는 electronic vehicle에 심어놓고 새로운 형태의 프리미엄 전기차로 제네시스가 거듭이 난다면 프리미엄 시장의 지도를 바꿀 수 있는, 요것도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레거시 기업, 프리미엄 기업에서 아무리 상품성을 높이고 가성비를 높인다 한들 그 기업에서 중심이 되는 내연 자동차의 powertrain을 계속 사용하는 한 기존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전통적인 강자들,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뭐 포르쉐 이런 강자들을 압박할 수가 없어요. 이게 시장 원리입니다. 그렇지만 전동으로 넘어가면서 electronic powertrain으로 넘어가면서 자동차의 흐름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전환을 해서 프리미엄 사업 제네시스를 통해서 충분한 경험과 실험을 통해 어느 정도 숙성된 품질력을 입혀놓게 되면 프리미엄 시장의 새로운 형태의 전기차로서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네시스 전략과 관련해서도 다시 말해서 대중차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도 상당 부분 제네시스에서 쌓아온 최신의 경험을 통해 보다 진보된 가치, 확장된, 그리고 고급 소비자들의 그런 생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상품성을 제공하는 면에 있어서도 현대자동차는 앞으로 경쟁력 있는 상품을 쏟아낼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변하는 시장을 계속 유의주시해서 보시고요. 새로 업데이트되는 지식을 통해서 빠르게 생각을 바꿔나가시는 그런 유연한 자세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현대에서 이런 콘텐츠 좀 다뤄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다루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뭐 뭘 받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전혀 저희하고는 현대하고는 그런 관계 아니라는 거 뭐 누차 말씀드립니다. 뭐 현대 관계자들이 뭐 일련의 과정을 보고 어, autogear에 뭐 좀 줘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주시고 그런 건 안 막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현대자동차가 앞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의 모빌리티 환경을 지배하는 대표적인 기업으로 성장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 아마 현대자동차를 좋게 보시는 분이나 현대자동차 맨날 뭐 욕먹어야 돼, 바뀌어야 돼, 이렇게 부정적인 평가를 하신 분 내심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좀 더 유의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판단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